부잣집 담벼락에 맷돌을 진 채 쓰러져 있는 할아버지를 발견하고 집으로 업고 왔어요. 할아버지는 자신을 정성껏 돌본 농부에게 맷돌을 주고 떠났어요. 농부는 빈 맷돌을 돌리다가 쌀이 나왔으면 하고 혼잣말을 했어요. 그러자 신기하게도 쌀이 쏟아졌어요. 농부는 맷돌에서 나온 쌀을 마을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눠 주었어요. 부자 영감은 기뻐서 더욱 빨리 돌렸어요. 그러다가 소금이 배에 가득 넘쳐 그만 바닷속으로 가라앉고 말았지요.
지금도 그래서 꼬부랑 고갯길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꼬부랑 고갯길이 고속도로가 나가지고 쫙 넘어가고 있습니다. 책임, 의무, 권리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꼬부랑 할머니 같이 하면서 같이 이렇게 흔들어도 됩니다.
좀 신나게 같이 불러주세요.
꼬부랑 강아지가 그의 맛보려고 입맛을 다시다가
맞았네.
꼬부랑 꼬부랑 꼬부랑.
<laughs>